지금부터 별의 스펙트럼을 이용해서 표면 온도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레오를 클릭하세요. 파일 누르시고 로그인, 저는 일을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Run Exercise Classification of Stellar Spectra, 저 별의 분광 관측이죠. 별의 스펙트럼 분류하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네, Spectral Classification 이걸 클릭하시고 파일 Unknown 눌러서 리스트 누르세요. 네, 일, 이, 사, 삼, 이, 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제 그 스펙트럼 볼 수 있죠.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빈의 법칙을 이용하게 되는데, 네, 가상에 우리가 이렇게 플랑크 곡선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되겠죠. 이때 최대값이 되는 곳을 클릭해 보세요. 대충 요 정도가 되겠네요. 네, 요렇게 요런 모양이 되겠죠. 이때 최대 파장이 얼마냐면 삼구팔육이 되겠네요. 그러면 삼구팔육일 때, 어, 최대 파장이 삼구팔육일 때 표면온도 어떻게 하느냐? 빈의 법칙이죠. 네, 여기를 보시면은 빈의 법칙 온도는 이 점 팔구칠 곱하기 십의 칠승 나누기 최대 파장을 나누면 되는 겁니다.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점 팔구칠 곱하기 십의 칠승이죠. 지금 최대 파장이 얼마 나왔냐면은 여기 나오네요. 삼구팔육입니다. 삼구팔육 이렇게 나눠서 엔터를 치면은 대략 칠천이백육십칠이 나오는 겁니다. 네, 이런 형태로 해서 네, 표면 온도를 쭉 동일한 과정을 통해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여러분들이 이제 실습을 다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음, 그럼 이것을, 어, 실제 이제 그 스펙트럼형과 표면 온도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표준 스펙트럼하고 비교하겠습니다. 먼저 엑셀을 한번 실행하겠습니다. 네. 음, 먼저 우리가 표준 스펙트럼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있는 것을 이건 뭐냐면은 표준 주계열성이죠. 표준 주계열성의 값입니다. 네, 이렇게 나왔고, 그럼 실제 관측값은 어떻게 되느냐? 네, 여기 있는 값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음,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요것만이니까 가져가고, 스펙트럼형 표면온도, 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 이것은 일 번하면 관측값이겠네요. 네, 이렇게 쭉 했을 때 한번 스펙트럼형과 표면온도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래프로 그리겠습니다. 삽입, 차트, 분산형을 클릭하고 데이터 선택하세요. 추가, 얘는 표준 주계열입니다. 열성이고, X를 스펙트럼형, Y를 표면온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이 됐고, 얘는 관측값, 얘는 스펙트럼형, Y는 표면온도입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조금 그래프가 이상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음, 우리가 지금 에이 투 브이라든가 순서로 되어 있는 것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얘는 뭐 그냥 하나의 차례대로 인식해 버리는 겁니다. 데이터 값을 에이 쓰리를 아니라 하나의 문자를 인식합니다. 이러면은 정확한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절대 등급 필요 없으니까 이것을 내용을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방법을 일단 이 왼쪽에 있는 표준 주기에서 O, B, A, F, K, M에서 우리가 원하는 순서로 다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오 파이브를 일로 하겠습니다. 비 파이브는, 비 제로는 이, 삼, 네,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얘는 네. 그런데 여기에서 어, 엠 십이 돼야 되는데 얘는 엠 팔이죠. 그러면 이게 안 맞겠죠. 근데 잘 보면은 우리가 엠 제로에서 엠 파이브를 일 단계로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엠 팔이 되면은 얼마가 될까요? 네. 하나의 값이 엠 육이 되면은 십삼 점 이가 되겠고 엠 세븐이 되면 십삼 점 사. 그럼 얘는 뭐냐면은 십삼 점 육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되시죠? 똑같은 간격을 했습니다. 에이 투는 에이 제로가 사인데 에이 투는 영 점 이씩 증가하니까 어떻게 되죠? 네, 사 점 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비 삼은 어떻게 되죠? 이 점 육이 되겠죠. 그러면 오 세븐은 네, 일 점 사, 에프 제로는 육, 에프 파이브는 칠, 지 제로는 팔, 얘는 구, 지 삼은 어떻게 되죠? 네, 팔 점 육이 되겠죠. 에이 삼은 네, 사 점 육이 됩니다. 그리고 케이 삼은 십 점 육이 되겠죠. 에이 파이브는요, 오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걸 다시 수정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서식 누르고 표준 주기결성의 편집을 가세요. 얘를 X값을 이 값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관측값도 X값을 이렇게 해줘야 이 스펙트럼이 서로 매칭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클릭하겠습니다. 오른쪽 축제목 눌러서 얘는 표면 온도 가로 열고 켈빈을 입력해 주시고 얘는 스펙트럼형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차트 제목을 넣으면 좋겠네요. 차트 제목은 스펙트럼형과 뭘까요? 표면 온도와의 관계, 이렇게 입력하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이것뿐만 아니라 범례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근데 범례가 옆에 있는 것보다는 좀 이쁘게 하려면은 클릭하셔서 위쪽, 네, 이렇게 입력하면 훨씬 더 네, 보기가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음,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쪽에서는 거의 표준 주결하고 관측값이 맞다고 볼 수 있는데, 짧은 쪽, 즉 오비형 형태에서는 표준 주결과 관측값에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